두 번의 우승을 하고 이제 나락으로 이제 심정지.
아니, 뭐 사람을 죽여요?
시합을 한 번도 못 뛰고, 아, 시합을 거의 못 뛰고 닭장. 안녕하세요. 현대캐피탈 레프트 박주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현대캐피탈 레프트 허수봉입니다.
안녕하세요. 현대캐피탈 리베로 이준승입니다.
넌 적을 거 있냐 근데? 인생 그래프?
그러니까 형들 하는 거 봐야죠.
준승이 얼마 안 살았잖아. 어, 준승이 먼저 해.
얼마 안 나올 것 같은데?
알죠, 형. 제로를 산 주영이 먼저 해야죠.
<laughs> 먹이는데? <laughs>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오케이, let's go.
육십까지.
육십 대 이제 생을 마감하는 거야?
아니죠, 더 있죠.
더 있어?
네, 백세 시대니까.
십 년밖에 안 살았는데 벌써 나락 갔네. <laughs> 치열한데?
와, 나락인데?
인생이, 인생이 쉽지 않겠는데?
개나락인데? 일단은 태어났으니까 기분 좋게 살다가 갑자기 여기서 툭 떨어져요. 여기서 누구를 만났거든요.
누굴 만났죠?
배구를 시작하게 됩니다. 운동을 <laughs> 내 운동의 시작점? 하고 싶은 게 다른 게 있었는데, 근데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, 배구가.
아, 그래? 음,
이때 이제 전성기를 맞이하지 않을까. 예, 전성기 맞이하다가 그때 떨어지는 이유는 군대 갔다. 군대 가니까 제대하고 다시 한 서른다섯 살? 서른여섯 살 때까지 하다가 이때 아마 은퇴하지 않을까. 마흔 살 때쯤에.
야,
네, 장수해야죠.
어,
마흔 살 프로젝트야?
네.
길게 하는데?
이때부터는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거 약간 할 것 같아요.
심정지?
아니에요. <laughs>
뭐? <laughs> 뭐라?
심정지.
아니, 이거 뭐 어떻게, 뭐 사람을 죽여요? 아무튼 이때는 아마 자영업을 하지 않을까.
음, 장사?
네. 장사. 한식하고 양식 쪽은 거의 다 자신 있어요.
오, 요리할 줄 알아?
당연하죠.
오, 멋있는데.
아, 벼락이다? 인생은 벼락이다? 떨어질 때 떨어지는데 떨어지기 전에는 이쁘니까. 네.
이렇게 되지 않을까?
어우, 주식 이쁘네요.
네가 주식을 어떻게 알아? <laughs> 일단 나는 어릴 때 살면서 어, 배구를 시작하기 전까지 좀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. 컴퓨터 서예 그런 걸 다 해봤는데 뭐 특출난 게 없었거든요. 배구도 좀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. 배구를 한 열세 살쯤부터 시작했는데 그때도 특출나게 그냥 딱 남들보다도 잘하지도 않고 남들보다 못하지도 않고 딱 보통 선에 딱 이어가다가 딱 이때 터닝 포인트가 된 게 이천이 부산 아시안게임 때 딱 보러 갔는데 선수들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때 아마 저희 감독님도 계셨어요. 그때 선수들을 보고 아, 나도 저렇게 돼야지, 진짜 열심히 해야지 하고 나서 육 개월 만에 엄청나게 늘어가지고 그때 팀 에이스가 됐거든요. 고등학교 때 열여덟 살쯤.
이때 갑자기 배구가 하기 싫어진 거야. <laughs> 배구가 그냥 갑자기 재미가 없었어요.
그럴 때 있죠.
어, 이제 그때 한양대 감독님, 양진웅 감독님 알아요?
알죠, 알죠. 좋아요.
어, 그때 감독님이 잡, 잡아주셔가지고 다시 마음을 잡고 딱 시작하게 됐어. 다시 마음을 잡고 열심히 하다가 스무 살, 스물한 살 때까지 이제 유스 대표, 청소년 대표, 엘리트 코스지 이런. 이제 스물한 살까지 이렇게 팀 에이스를 이제 딱 맡으면서 네가 무슨 에이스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<laughs> 그때 힘 좋았거든요. <laughs> 갑자기 어깨가 좀 많이 아파가지고 이때쯤에 수술을 해요. 재활하고 성공을 해. 일 년 동안 재활하고 <laughs> 그래갖고 대학교 사 학년 때쯤에 다시 시합을 하는데 할 때마다 잘 되는 거예요. 그게 신기하게. 그래갖고 이렇게 딱 잘 돼가지고 드래프트도 잘 되고 프로도 갔어. 이렇게 일 라운드로 잘해보자 일 라운드다 이렇게 해가지고 갔는데 시합을 한 번도 못 뛰고, 아 시합을 거의 못 뛰고 닭장. <laughs> 일 년 뒤에 현대캐피탈로 오게 돼. 나 현대 진짜 좋아했으니까 딱 올라오지. 현대 와서도 이제 네 게임 뛰고 닭장으로 가.
그럼 닭장이라 그러면 사람들 모를걸요?
닭장 다 알지. 닭장. 닭장이 이제 시합 못 뛰는 사람들이 이제 서 있는 곳이나, 예, 그 네모난 웜업 전에 김호철 감독님을 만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때 배구 실력이 좀 많이 늘었거든.
몸 없죠?
시합을 뛰었는데 내가 뛰자마자 바로 오 등으로 딱 <laughs> 내가 주전으로 뛰었는데 바로 오 등. 힘들었어 이때. 아. 다음 해에 이제 최태웅 감독님이 딱 오셨지. 이때 이제 이때부터 이제 내 커리어가 딱 시작인 거야. 일 년마다 이제 우승하고 정규리그 우승하고 챔프전 우승하고 막 이렇게 계속 쌓여진 거지 이렇게. 올해 살짝 흔들리고 내년에 또 좋아질 거야. 계속 들쭉날쭉 이렇게 할 것 같아. 주식 그래프다. <laughs> 근데 올라간다. <laughs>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 이거?
좋았을 때도 있고 안 좋았을 때도 있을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 가다가 이쯤 초등학교 사 학년에 배구를 시작하게 됩니다. 중학교 때까지 하면서 이제 사춘기가 심하게 와요. 그래서 배구를 좀 그만둘다, 그만둘까 생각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다시 어떻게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해서 뭐 우승도 하고 뭐 청소년 대표팀도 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, 이제 열아홉 살에 이제 최태웅 감독님을 만나게 됩니다. 두 번의 우승을 하고 이제, 이제 나락으로 이제 군대를 가게 되면서
너무, 너무 극단적이야.
제 인생 끝자락을 이제 군대에서 맛보게 됩니다. 아, 이게 사는 건가?
그러면서 이제 전역을 하면서 이제 다시 너무 행복해져요. 한 사십 대 때쯤에는 이제 운동을 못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좀 생각할 시간을 이제 가지면서 좀 쭉 떨어졌다가 뭐든 하겠죠? 그래서 또 그래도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또 올라가는 그래프로 그려봤습니다. 은퇴 후에요? 아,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건물주가 짱이겠죠? <laughs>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. 그렸던 그래프처럼 이제 앞으로 남아, 남은 인생은 좀 올라갈 수 있는 좀 그런 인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즐거웠지만 그래프처럼은 안 떨어졌, 안 떨어지고 계속 상승했으면, 상승만 했으면 좋을 것 같은.
제 인생에 한 번 더 돌아보게 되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마, 구독과 좋아요 눌렸나? 안 누르면 치기 끈데. 알았나?